자, 그 월광이나 그 합팩본 팩이 꽂혀 있는 상태에서 다른 기판을 꽂으실 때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은 문을 여실 때 이렇게 해서 여기다 그냥 이렇게 걸쳐 놓으세요. 걸쳐 놓으시고, 지금 버블 메모리즈 기판인데 버블 메모리즈 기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는데 요 기판을 이렇게 바짝 요 턱에 바짝 붙이셔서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문짝에다가 달아주세요. 이렇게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군데를 박아주세요. 박아주시면 문짝에 고정이 되겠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어, 이쪽 벽에다가 이렇게 다셔도 되고, 이쪽 벽에 닿는 게 불편하다 그러면 반대쪽 벽에다가 다시는 게 더 이렇게 다셔도 돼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오른쪽 벽이 안쪽으로 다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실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영상선이랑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합팩본 쓰실 땐 이렇게 쓰시는데 여기서 이렇게 벽에다가 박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박았다고 생각을 하셨을 때 이렇게 보셨으면 이렇게 네 군데를 박아주시면 문에는 걸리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시면 잠만 커넥터를 빼셔서 요 모양 요대로 그대로 있잖아요. 위에 영문이나 숫자가 써 있는 부분을 같은 쪽에 맞물리게 하시고, 위아래가 여기 이렇게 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번호가 밑에도 똑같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걸 센터를 잘 맞춰서 끼-, 끼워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꾹 맞추시면 되고, 이쪽에 있는 영상선을 풀으셔서, 풀으셔서 빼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 고정하느라고 이렇게 박혀 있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풀으신 다음에 이렇게 빼시면 돼요. 얘가 안쪽으로 저쪽으로 박혀 있다면, 이렇게 박혀 있는 상태라면 영상선을 여기 맞춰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끼워 주시고 두 군데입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군데의 영상선을 연결, 영상선과 이, 이 그 잠마 커넥터를 연결하시면은 그 게임 구동이 됩니다. 되고 요대로 문을 닫아주시면 돼요. 얘가 벽에 이렇게 박아주시면 박혀 있겠죠. 그 상태에서 얘는 올려서 문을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그렇습니다. 그 지금 보시면 요 하나, 둘, 셋, 네 개, 세 개의 볼륨은 색상이에요. 알지비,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을 조절하는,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 있는 버튼들은 뭐냐면 상하, 좌우. 그러니까 위로 올리시면 화면이 위로 올라가고, 왼쪽으로 밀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밀면 오른쪽으로 가요. 근데 오른쪽 두 개의 버튼은, 위에 있는 버튼은 좌우로 넓혀주는 거, 아래에 있는 버튼은 위아래로 넓혀주는 거예요. 만약에 생각했던 것보다 화면이 넘어갔다, 넘어갔으면 하-, 계속 누르고 계시면 다시 작아졌다가 다시 거기서 넓어집니다. 그러니까 상하 좌우를 먼저 왼, 화면을 보셨을 때 왼편 위쪽에다가 맞춰 놓으시고 그 위아 좌우를 넓혀 주신 다음에 상하도 넓혀 주시면 화면에 꽉 차겠죠? 그럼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실 겁니다.